안녕하세요. 예. 자, 우리 이제 문제풀이 <clears throat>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 오시기 전에 기본서 한 몇 번 봤어요? <laughs> 한 3번까지 보셨나? 한 3번? 뭐, 2번 정도는 보셨겠죠? 자, 우선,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이제 교재를 잠깐 보시면, 자, 우리가 이제 이 교재 이렇게 먼저 보시면, 자, 부가세, 개별소비세, 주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거기 목차 잠깐 한번 봐볼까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제 부가가치세를 총 토픽 20개로 해서 요 총 문제가 한 270문제 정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뒤로 넘겨보시면 개별소비세는 한 토픽 12로 나눠서 정리를 했고, 주세는 14로 나눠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개별소비세랑 주세랑 뭐 한 각각 한 50여 문제 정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파트 4는 이제 관세사 기출문제예요. 그래서 27회부터, 27회가 처음이었거든요. 객관식으로 온 게, 1차로 내려온 게. 그래서 27회부터 37회까지, 그러니까 작년 시험까지 이제 쭉 다 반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수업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우선 토픽별로 내용 정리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이 자리에서 풀 거예요. 문제를 이 자리에서 제가 시간을 재고 풀 겁니다. 시간을 재고 풀 거고, 이제 그 시간 안에 푸셔야 돼요. 왜냐면 저희가 이제 시험을 보실 거잖아요. 1차를. 근데 이게 시험이 시간이 무한정 주어진 게 아니라 세월아 네월아 푸는 게 아니라 그 시간 내에 풀어야 되거든요. 근데 기존에 계셨던 이제 수험생분들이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했어요. 저한테. 선생님 정말 감사하다고. 그러니까 뭐 잘 가르쳐서 줘서 감사하다. 뭐 저 이거는 뭐 당연한 거고, 이거 말고도 그 시간 재놓고 푸는 연습을 안 했으면은 자기는 정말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다. 그런 얘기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2교시 때 여러분들 회계학하고 같이 보잖아요. 그러면 저희 이 내국소비세 40문제 먼저 풀고 그 다음에 회계학을 푸시거든요. 거의 대부분. 물론 뭐 회계학이 너무 자신 있으신 분들은 회계학 먼저 풀고 내국소비세를 나중에 풀겠지만, 보통의 수험생분들은 내국소비세를 빨리 풀고 그 다음에 이제 회계학을 푼다고요. 그러면 회계학 같은 경우는 사실 다 풀지를 못해요. 그 시간 안에. 그래서 회계학은 고득점, 아까 좀 어느 과락을 안 맞으려면 시간을 많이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국 소비세를 30분 안에 끝내줘야 돼요. 30분 안에. 그러면 저희가 40문제잖아요. 그죠? 40문제를 30분 안에 끝내준다면 한 문제당 1분이 걸려도 안 돼요. 그죠? 1분보다 더 밑으로, 그러니까 1분이 안 되는 시간 안에 풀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말하는 그 30분은 문제 푸는 시간만 30분이 아니라 답 체크. 여러분들 답 체크 시간도 은근 걸려요, 시간이. 이게 또 안 밀렸어야 될까, 그리고 또 꼼꼼히 또 잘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뭐 한 2, 3분 잡고, 그 다음에 뭐 이거저거 하다 보면은 그게 만만한 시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간을 쭉 계산을 해보니까 한 문제당 대략 한 27초 정도에 끊어줘야 되거든요. 27초? 그럼 27초면 어때야 되냐면은 그냥 문제 딱 보자마자 답 이렇게 돼야 돼요. 뭐 고민하면 안 돼. 고민하다 보면은 1분 후딱 가잖아요. 그러니까 보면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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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답 체크하고 그리고 바로 회계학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고민하는 순간 시간이 엄청 이제 지체가 돼요. 그리고 이제 간혹 이제 떨어진 친구들이 와서 하는 말이, 선생님 제가 내국 소비세를 다 풀었는데 다 풀고 시계를 보니까 45분이 지나 있더라고요. <laughs> 너무 아찔한 거죠. 그럼 그 나머지 시간 회계학 어떻게 풀 거예요, 그거를. 그러니까 그런 수험생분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라도, 아니, 지금부터 이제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거 그 내국 소비세만 이렇게 연습하시는 게 아니라 모든 과목을 좀 그렇게 연습을 하세요. 그러니까 특히 내국 소비세나 관세법도 좀 그런 연습을 좀 하시는 게 낫죠. 이게 뭐 세월에 내월에 계속 푸는 게 아니라 시간 안에 딱 끊어줘서 고득점, 그러니까 제대로 된 점수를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거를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연습을 하다 보면 처음에는 안 돼요. 처음에는 아마 이럴 거예요. 제가 이렇게 자 그만 푸세요. 그러면 아직 나 반도 못 풀었는데 막 그만 풀라 그러고 막 이럴 거예요. 근데 그거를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은 이제 어느 순간 내가 그렇게 돼요. 그리고 요즘에 또 시험 문제가 좀 제가 보니까 모르겠어요. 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특히 이 내국소비세 같은 경우 전 요번 회차, 이번 37회 문제가 아, 뭐 이런 것까지 냈을까. 그리고 계산 문제도 너무 크고, 그러니까 계산 문제도 옛날에는 되게 간단간단했는데 좀 많이 커졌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내년에도 이렇게 안 나오라는 법은 없고, 그러니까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연습을 지금부터 차근차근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얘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연습을 하시면 되니까 그걸 연습을 안 하고 가잖아요. 그러면은 뭐 정말 안 돼요. 그러니까 뭐 다 풀고 나는데 뭐 50분 지나 있고 45분 지나 있고 그러면은 뭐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연습을 지금부터 같이 저랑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업은 어떻게 진행될 거냐면은 처음에 토픽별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시간 재놓고 제가 문제 푸는 시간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랑 같이 답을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파트가 다 끝나고 나면은 여기 해당 기출문제가 있어요. 여기 해당 기출문제를 제가 이제 회차별로 쭉 뽑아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또 같이 또 시간 재놓고 또 풀 거예요. 근데 그거는 지금 저희가 27회부터 37회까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최근 5년치만 풀 겁니다. 저랑은 최근 5년치만 같이 풀 거고, 그리고 나머지 그 전에 거, 그 전에 회차들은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숙제를 하셔야 돼요. 근데 숙제를 하실 때도 그냥 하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시간 재놓고 한 문제당 30초 넘어가지 않게, 제가 수업 시간에는 27초에 끊을 건데 여러분들 혼자 풀 때는 30초는 넘어가지 않게 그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저랑 같이 수업 시간에 문제를 풀 때는 여기다가 풀지 마세요. 문제집에다가. 왜냐면은 이 문제를 한 번 풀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또 풀고 또 풀고 몇 번씩 풀어봐야 될 거니까. 그래서 여기다 풀지 마시고 연습장 있잖아요. 연습장에다가 이렇게 풀고 채점 매기고. 근데 채점은 여기다 하세요. 채점은 교재에다가 하시고 문제는 연습장에다 하시고. 그리고 제가 이거는 문제풀이 시간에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건데, 채점을 이제 저랑 같이 풀 때 이제 채점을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맞는 거는 동그라미 칠 필요는 없어요. 틀리는 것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내가 틀리는 것만. 막 비 내려도 상관없어요. 아, 저 여기 다 틀렸어요. 괜찮아요. 여기서는 다 틀리는 거는 하나도 창피한 게 아니에요. 내가 창피한 거는 시험에 떨어지는 게 창피한 거지. 여기서 틀린, 여기 있는 문제집 다 틀려도 돼요. 여기 있는 문제집 다 틀리고 시험만 붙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틀리는 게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집에 가서 또 풀어봅니다. 그래도 또 틀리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그 다음 주 가서 이제 또 풀어봐요. 그럼 또 틀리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게 한 3번 그어지는 거는, 그러니까 안 그어지는 거는 이제 내가 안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더 이상 공부할 필요가 없고, 내가 풀었는데 계속 이렇게 계속 이렇게 나온다. 이런 애들은 내가 모르는 겁니다. 이건 내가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모르는 거는 다시 기본서로 가가지고 다시 공부를 하셔야 돼. 그리고 내가 어느 부분이 모르는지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연구를 해도 해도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저한테 가져오시는 거예요. 선생님, 제가 이 파트에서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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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하는데 이게 왜 틀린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한테 질문을 하시면 제가 이제 전 질문 딱 들어보면 아, 이 친구가 뭐에서 지금 막히고 있구나, 이게 거의 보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문제 해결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내국 서비스 80점 이상 맞는 거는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습을 11월, 12월에 하고, 그 다음에 1, 2월 달에는 이제 11, 12월에 연습했던 거 가지고 이제 정리, 깔끔하게 정리 딱 해서 이제 3월 달에 시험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1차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수업 시간도 이렇게 좀 활용을 해 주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거 채점 매길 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시간 없어서 못 푼 것도 틀린 겁니다. 예, 시간 없어서 못 푼 것도 그냥 틀린 걸로 그냥 과감히 그냥 그으세요. 과감히 그으시고, 그리고 이거 자꾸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안 하면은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연습해야 돼요. 이게 진짜 실제 시험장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왜냐면은 저도 객관식 시험 본 지가 너무 오래됐기는 하지만 저도 그런 느낌은 알거든요. 뭐 여러분들도 아마 이럴 거예요. 이렇게 문제를 이렇게 풀 때, 이렇게 풀다가 아리까리한 게 있어요. 그러면은 우선 안 풀고 밑으로 내려오면 자꾸 신경 쓰이죠. 얘도 무시하는 그런 연습도 하셔야 돼요. 이게 자꾸 신경이 쓰이면 이걸 또 제대로 못 풀어요. 그러니까 이런 연습도 그냥 요번 11, 12월 달에 그냥 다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1, 2월 달에는 딱 깔끔하게 정리해서 시험장 가는 걸로. 예. 자, 그리고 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랑 같이 이제 정리는 하는데 기본서처럼 그렇게 정리는 못합니다. 그렇게 막 완벽하게는 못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정리하는 거 잘 따라올 수 있겠다 그러신 분들은 뭐 굳이 기본서를 안 봐도 되지만, 만약에 아 내가 좀 이게 정리를 같이 하는데 좀 따라가기가 힘들다 그러시면은 수업 시간 오기 전에 한번 기본서 한 번 정도 훑고 오시는 것도 좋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뭐 가장 완벽한 거는 제가 기본서 10번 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시험 볼 때까지. 그러니까 가장 완벽한, 가장 좋은 거는 시간이 되신다면 수업 시간 오기 전에 기본서 한번 보고, 그리고 저랑 같이 또 정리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문제 풀고, 그리고 끝나고 집에 가서 이거 다시 한번 문제집이랑 기본서랑 같이 복습하고, 그렇게 되면은 또 1회독을 또 할 수 있는 거죠. 기본서하고 요거하고. 그러면은 아마 1, 2월 달에는 그 나머지 회독수는 더 빨라질 거예요. 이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 제가 기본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시험날 전날 네 과목을 다 볼 수 있게끔 나 자신을 만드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면은 한 과목에 2시간씩만 해도 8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무역영어도 그러니까 관세법도 2시간에 다 보고, 무역영어도 2시간에 다 보고, 회계학도 2시간 다 보고, 그 다음에 내국소비세도 2시간 다 보고, 하루에 이렇게 다 보고, 그 다음 날은 그냥 펜만 들고 가서 체크만 하고 나오는 거거든요. 가끔 이제 시험장에 이거 뭐 책 다 들고 가시는 분들 있죠.
어제 들고 가도 그거 못 봐요. 그러니까 이번 11월, 12월 달에는 내 자신을, 그러니까 11, 12, 1, 2 요 4개월 동안은 내 자신을 시험 전날 네 과목을 2시간 안에, 과목당 2시간 안에 각각 볼 수 있는 그렇게 만들기 위한 과정이에요. 그래서 뭐 가끔 뭐 이런 얘기도 물어보시더라고요. 선생님 이거 뭐 노트 만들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그거는 제가 좀 말씀드리기가 좀 뭐한 게, 그거는 뭐 그 노트 만들어서 그게 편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안 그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아닌 사람은 안 해도 되고, 예, 그거는 이제 알아서 하시고, 그다음에 뭐 단거나 뭐 어쩌저 얘기하는데, 그것도 제 생각에는 단거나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기본서가 나요? 문제집이 나요? 그런데 당연 기본서로 해야죠. 단거나를 내가 만약에 하려면. 당연 기본서죠. 요 문제집에 나와 있는 이 토픽에 나와 있는 이 정리들은 그냥 기본서에 있는 것들 중에서 그냥 중요한 것들만 이렇게 이렇게 뽑아온 거지, 여기에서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기본서에 다 있어요. 요거는 이제 문제 풀이를 위한 거니까.